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애고수 TV의 송미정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얘기를 나눌 주제는요, 친해도 너무 친한 오빠와 여동생 얘기예요. 결혼해도 될까요? 남자는 180이 넘는 키에 서울대를 나온 연구원이에요. 좀 뚱뚱해요. 그리고 40살이 넘도록 제대로 된 연애 한번 못 해본 숙맥이죠. 여자는 굉장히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학교를 좀 여기저기 다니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연애 경험이 전무했죠. 남자 쪽 집안이 좋았어요. 아버지는 장관까지 지내신 분이었고요. 어머님은 의사셨죠. 부모님들은 늘 바빴어요. 그런데 이 남자한테는 여동생이 한 명 있었어요. 그러니까 늘 바쁜 부모님 대신 이 남매는 매일 같이 공부를 하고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영화를 보고 같이 책을 읽었죠. 그렇게 영혼의 단짝처럼 생활을 한 남매였지만 부모님들은 어떻겠어요? 둘이 다 각자 짝을 만나길 원하죠. 그래서 두 사람은 각각 짝을 만나기 위해서 소개팅을 했어요. 남자가 먼저 짝을 만났어요. 그래서 그 여자를 부모님에게도 인사시키고 여동생에게도 인사시켰죠. 그러면서 결혼 날짜를 잡고 결혼식장까지 예약을 했는데 여기서부터 여자의 고민이 시작이 됩니다. 분명히 결혼할 배우자는 자신이고 모든 문제를 이 여자와 상의하고 결정해야 하는데 남자는 신혼집 구하는 문제부터 시작을 해서 결혼 살림까지 여동생하고 상의를 해서 결정을 해버립니다. 여동생은 착하긴 해요. 착하긴 한데 오빠의 사생활 관리에 너무 익숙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심지어 둘이 데이트하는 순간에도 전화가 옵니다. 오빠 언제 들어오냐고, 같이 어디를 가야겠다고. 셋이 데이트를 한 적도 굉장히 많아요. 또 둘이 데이트를 할 때도 그러다 보니까 마치 여동생이 본부인이고 자기랑 바람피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이 여자는 받습니다. 처음에 신혼살림도 그러니까 같이 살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 그게 말이 되나요? 그래서 절대 안 된다라고 반대해서 일단은 결혼 생활은 둘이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여동생의 문제가 사사건건 정말 여자 입장에선 자기의 촉을 건드리는 상황이 계속 왔어요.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도 이미 결혼식 날짜도 잡았고 부모님한테 인사를 다 한 상태에서 결혼을 깨기가 어려우니까 남자한테 울고 불고 그러지 말라고 사정하고 여동생과의 고리를 끊어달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두 사람은, 오빠와 여동생은 너무 둘 사이가 익숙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는 이렇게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저 기다려 달라고만. 자, 여러분이라면 그냥 기다려주면 되겠어요? 아니면 그냥 결혼을 할까요? 어떤 결정을 하시겠어요? 저는 헤어지라고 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뜨겁게 연애 감정을 느껴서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그저 나이가 차고 부모님이 결혼하라고 해서 결혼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하게 제가 좀 생각했던 점은 뭐였냐면요. 두 사람이 너무 연애 경험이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성에 대해서 서로 모르다 보니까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기보다는 상대가 무조건 나를 받아들여 주기를 바래요. 그러니까 모든 기준을 내 기준으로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결혼을 했을 때 이 동생을 둘러싼 갈등 관계를 잘 해소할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한 확신이 제가 들지 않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두 남매에 대한 제가 확신이 들지 않더라고요. 도대체 어떤 사이였을까요? 이상 여러분들하고 자, 너무 친한 여동생을 둔 오빠와 결혼해도 될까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봤습니다. 저희 연애고수 TV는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으로 성장하는 나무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섹스 없는 중년의 결혼 생활은 불가능할까요? 좋은 남자와 여자는 왜 그렇게 없는 거죠? 세 번 만나면 섹스를 해야 한다네요. 정말 사실인가요? 모든 중년은 로맨스를 꿈꿉니다.